여러분, 올해 상반기 주식시장 한번 볼까요? KRX 300 지수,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표 종목들 중에서 영업이익이 가장 크게 늘어난 분야가 어딜 것 같으세요? 정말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바로 조선업과 방위산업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두 산업이 갑자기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엔진, 심지어 경제 안보의 보루로 떠오르게 된 걸까요? 그 배경에 있는 거대한 지정학적 변화, 지금 바로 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전 세계가 갑자기 한국의 조선과 방산, 이른바 K-조선, K-방산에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보이는 걸까요? 이게 단순히 물건 잘 만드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 해답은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 변화의 핵심을 설명하는 첫 번째 키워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단어가 바로 무극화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알던 세계 질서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뭐 이런 뜻이죠.
자, 무극화. 이게 뭐냐면요. 예전에는 미국이라는 확실한 세계 경찰이 있었잖아요. 이게 단극체제고요. 그 다음엔 여러 강대국들이 서로 견제하는 다극체제도 있었죠. 근데 무극화는 뭐냐? 이제는 그 경찰 역할을 아무도 안 하려는 시대라는 겁니다. 미국의 힘은 예전 같지 않고 그렇다고 그 빈자리를 대신할 나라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여기저기서 지역 강국들이 목소리를 내면서 분쟁이 막 터져 나오는 거죠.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바로 이 혼돈의 무극화 시대가 우리에겐 엄청난 기회의 창을 열어준 겁니다. 보세요. 대부분의 서방 국가들은 수십 년간 평화에 젖어서 지금은 평화 시기라는 착각 속에 살았어요. 국방 예산을 팍팍 줄였고 방산 생태계는 사실상 다 무너져 내렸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어땠습니까? 우리는 70년이 넘게 단 하루도 전쟁 준비 태세를 푼 적이 없잖아요. 우리만의 독보적인 방산 생태계와 첨단 제조업 기반을 정말 고스란히 지켜온 겁니다. 전 세계가 갑자기 무기와 배가 필요해졌을 때 준비된 나라는 사실상 우리뿐이었던 거죠.
자, 이런 배경 속에서 한국이 세계 시장을 확 사로잡을 수 있었던 구체적인 경쟁력, 그 핵심 열쇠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열쇠는 바로 K방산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뭐 기술력이 좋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무서운 힘은 속도와 신뢰에서 나옵니다.
폴란드 사례를 보면 이게 딱 드러납니다. 그들이 유럽산 무기 대신에 왜 한국산을 골랐을까요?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속도였어요. 당장 국경에 안보 위협이 닥쳤는데 유럽에 주문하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우리는요? 그 복잡한 K9 자주포 시스템을 1년도 채 안 돼서 보냈습니다. 심지어 약속한 날짜보다 더 빨리 보내주기도 하죠. 여기에 성능 대비 가격, 즉 가성비는 압도적이지 다른 선진국들은 절대 안 해준다는 기술 이전이나 확실한 후속 지원까지 약속해주지 이건 뭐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열쇠로 넘어가 보죠. 바로 K조선입니다. 한국 조선업만이 가진 정말 독보적인 능력인데요. 바로 대량 맞춤 생산이라는 겁니다.
대량 맞춤 생산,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모든 배 주인들의 요구사항이 다 제각각이잖아요. 그걸 하나하나 다 맞춰주는 맞춤 제작을 하면서 동시에 이걸 마치 공장에서 자동차 찍어내듯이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능력. 이게 바로 대량 맞춤 생산입니다. 다른 나라들도 맞춤 제작이야 할 수 있죠. 하지만 1년에 20척이 넘는 각각 다 다른 모양의 LNG 운반선을 만들어내는 이런 스케일은요, 전 세계에서 오직 한국만 가능합니다.
그 압도적인 실력을 이 숫자 하나가 그냥 다 보여줍니다. 올해 8월까지 전 세계에서 발주된 비싼 고부가가치 LNG 운반선이 총 16척이었거든요. 그중에서 무려 14척을 한국이 싹쓸이했습니다. 이건 뭐 사실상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고 봐야죠.
하지만 이렇게 막 박수만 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가장 큰 위협을 정면으로 봐야 해요. 바로 우리 턱 밑까지 정말 맹렬하게 쫓아오고 있는 중국입니다.
한 전문가의 경고는 정말 냉정합니다. 중국과의 격차는 위험한 수준이다. 만약 우리가 지금 이 상태로 가만히 있는다면 불과 5년 안에 모든 면에서 중국한테 역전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긴장의 끈을 절대로 놓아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위기감이 더 커집니다. 우리가 LNG선 같은 비싼 배 시장은 꽉 잡고 있지만요. 전체 배를 만드는 양, 그러니까 건조량으로 보면 중국이 무려 70%를 차지하고 있어요. 시장을 그냥 집어삼키고 있는 거죠. 이렇게 물량으로 우리를 압도하면서 기술 격차를 정말 무서운 속도로 좁혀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미래 전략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답은 딱 하나입니다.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초격차를 만들어내는 것. 바로 이겁니다.
초격차라는 건요, 그냥 몇 걸음 앞서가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경쟁자들이 아예 따라올 엄두조차 못 내게 기술적으로나 시스템적으로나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의 격차를 벌려서 완전히 다른 리그의 선수로 올라서는 전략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게임의 룰은 우리가 정한다는 선언인 셈이죠.
이 초격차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AI 기반 자율운항 선박, 친환경 기술 같은 미래 연구 개발에 과감하게 투자해서 시장을 선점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가 개발한 기술을 국제해사기구 IMO 같은 곳에서 아예 국제 표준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마지막 셋째, 이 모든 과정에서 민간 기업, 정부, 그리고 군이 삼위일체가 되어서 시너지를 폭발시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한국만이 가진 또 다른 핵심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누군가의 뒤를 빠르게 쫓아가던 빠른 추격자, 즉 fast follower의 역할을 벗어 던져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직접 만들고 세계의 기준을 제시하는 표준 설정자, 스탠다드 세터로 다시 태어나야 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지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이 혼돈의 무극화 시대 속에서 스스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세계의 표준이 되는 그런 위대한 도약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그 미래는 바로 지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